샬롬 친구들, 이양수 목사님이에요. 무더운 날씨인데 그동안 잘 지냈나요? 목사님은 사무실에서 예배드리는 친구들과 교회 카페에서 부모님과 함께 있는 친구들을 만나서 너무 기뻤어요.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친구들도 많이 보고 싶어요. 오늘은 특별한 날, 바로 여름 성경학교 때 입는 옷을 입고 왔어요. 여름 성경학교를 기다리면서 친구들에게도 보낼 말씀 파워 예수님의 옷이 준비되어 있어요. 띵동! 친구들의 집으로 택배가 갈 거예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우리 모두 몸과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
안녕 친구들, 오늘도 만나서 정말 반가워요. 오늘도 선생님들과 함께 신나고 씩씩하게 하나님을 찬양할 준비 되었나요? 네! 좋아요. 그럼 모두 자리에서 일어서 몸과 마음을 다해 오늘도 신나게 하나님을 찬양해봐요. 대한민국 우리나라 하나님이 사랑해요. 하나님 사랑하고 나라 위해 기도해요. 두 손 꼭. 예수님을 섬기고 나라 위해 기도해요. 두 손 꼭. 기도하는 어린이 우리 매일 기도해요. 두 손 꼭. 나라를 사랑하고 나라 위해 기도해요. 두 손 꼭. 대한민국 우리나라 하나님이 사랑해요. 우리 친구들 한 번만 더 신나게 찬양해봐요. 대한민국 우리나라 하나님이 사랑해요. 하나님 사랑하고 나라 위해 기도해요. 두 손 꼭. 예수님을 섬기고 나라 위해 기도해요. 두 손 꼭. 기도하는 어린이 우리 매일 기도해요. 두 손 꼭. 나라를 사랑하고 나라 위해 기도해요. 두 손 꼭. 대한민국 우리나라 하나님이 사랑해요.
대한민국 우리나라 하나님이 사랑해요. 예! 친구들, 이제 곧 여름 성경학교가 시작돼요. 선생님과 함께 주제를 외쳐볼까요? 준비됐나요? 말씀, 파워, 예수님! 다시 한번 외쳐볼까요? 말씀, 파워, 예수님! 우리 친구들 선생님과 말씀 파워 충전해서 두 번째 찬양 신나게 해봐요. 말씀 파워 예수님, 사랑 팡팡 넘쳐나요. 말씀 파워 예수님, 복음 팡팡 말씀 파워. 하나님 아들 우리 예수님, 십자가 지신 우리 예수님, 믿으면 새로워져요. 사랑해요, 기뻐해요. 우리 함께 가보자. 말씀 파워 충전! 말씀 파워 예수님, 사랑 팡팡 넘쳐나요. 말씀 파워 예수님, 복음 팡팡 말씀 파워. 와, 우리 친구들 정말 멋진데요. 선생님이랑 말씀 파워 한 번 더 충전해서 크게 찬양해 볼게요. 말씀 파워 예수님, 사랑 팡팡 넘쳐나요. 말씀 파워 예수님, 복음 팡팡 말씀 파워. 하나님 아들 우리 예수님, 십자가 지신 우리 예수님, 믿으면 새로워져요. 사랑해요, 기뻐해요. 우리 함께 가보자. 말씀 파워 충전! 말씀 파워 예수님, 사랑 팡팡 넘쳐나요. 말씀 파워 예수님, 복음 팡팡 말씀 파워. 예! 우와, 우리 친구들 오늘 찬양 정말 잘했어요. 칭찬의 박수 쳐볼까요? 칭찬의 박수, 칭찬해. 우리 오늘 새롭게 배운 성경학교 주제 찬양을 집에서도 많이 많이 불러보세요. 이제 유치부 김민서 어린이와 함께 기도할게요. 기도손, 기도눈, 기도입.
우리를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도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아프고 힘들어하고 있어요. 하루빨리 코로나가 없어져서 보고 싶은 친구들을 만나고 싶어요. 오늘 들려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사랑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 기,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멘.
짜잔! 친구들 안녕! 말씀 공주예요. 오늘 기도원 김민서 어린이 정말 정말 잘했어요. 우리 칭찬의 박수 한번 쳐볼까요? 칭찬의 박수, 칭찬해! 이제 새싹부 이서연 어린이가 성경 봉독을 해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 귀 쫑긋하고 잘 들어보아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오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잠언 일 장 칠 절 말씀. 아멘.
우와, 이서연 어린이 너무너무 잘했어요. 이번엔 멋지다 박수 한번 쳐볼까요? 멋지다 박수, 멋지다. 다시 한번 이 말씀 공주와 함께 손유희로 말씀 외워볼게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잠언 일 장 칠 절 말씀. 아멘. 우와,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이 말씀 공주는 다음 주에도 새로운 말씀을 가지고 우리 친구들 만나러 올게요. 우리 친구들 안녕!
친구들, 세상에서 가장 귀한 것이 무엇인지 말해보렴. 내가 너에게 다 줄게. 만약 하나님께서 이렇게 물어보시면 친구들은 무엇을 말하겠어요? 새로운 장난감? 맛있는 과자? 아니면 예쁜 옷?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녀들에게 이것을 가르쳐 주셨대요. 우리 모두 무엇인지 알아볼까요? 다 함께 말씀 속으로 출발! 알콩달콩 나무 위에 누가 있을까요? 쪼르르 귀여운 다람쥐가 살고 있어요. 엄마 다람쥐가 아기 다람쥐에게 말해요.
아가야, 우리가 먹는 도토리와 밤은 항상 나무에 열려있는 게 아니란다. 그래서 땅속에 잘 숨겨두어야 해. 여기 덤불 속 아래에도 저기 나무 아래에도 엄마가 도토리를 꼭꼭 숨겨두었지. 숨겨둔 도토리를 꼭꼭 기억하고 있으렴. 그래야 추운 겨울이 되었을 때 이것을 먹으며 잘 지낼 수 있단다. 엄마 다람쥐는 아기 다람쥐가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가르쳐 주었어요. 넓고 푸른 바닷속에는 누가 있을까요? 슝슝슝! 재빠른 날치가 살고 있어요. 아가야, 바닷속에는 우리보다 몸집이 큰 물고기나 상어가 있단다. 마주치면 빨리 도망쳐야 해. 그러다 잡힐 것 같으면 여기 가슴 지느러미와 배 지느러미를 활짝 넓혀고 물 위로 날아오르렴. 그래야 빠르게 도망칠 수 있단다. 아빠 날치는 아기 날치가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가르쳐 주었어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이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녀들에게 세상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지혜를 가르쳐 주었어요. 할아버지가 자녀들에게 말해요. 얘들아, 세상에서 가장 귀한 것이 무엇일까? 빛나는 은이나 금일까? 아니면 반짝이는 보석일까? 세상에서 가장 귀한 것은 지혜란다. 지혜를 가진 사람이 가장 행복하단다. 그럼 지혜가 무엇일까? 지혜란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란다. 하나님께서 너희와 항상 함께 하신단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가야 한단다. 친구들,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녀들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었죠? 지혜. 맞아요. 지혜란 사람들이 세상을 잘 살아갈 수 있게 해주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바로 지혜라고 해요. 그래서 세상에서 가장 귀한 것이에요. 친구들, 지혜롭게 살아가는 것은 어떻게 살아가는 걸까요? 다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아요. 아빠가 아이들에게 말해요. 얘들아, 저 넓고 푸른 하늘이 보이니? 저 넓고 푸른 하늘을 하나님께서 만드셨단다. 저 넓은 땅도, 저 깊은 바다도.
하나님께서 이 모든 세상을 만드셨단다. 하나님은 정말 놀라운 분이야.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늘 겸손하게 살아가야 한단다. 아빠는 너희들이 하나님 앞에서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게 살아가길 바란단다. 엄마가 아이들에게 말해요. 얘들아, 여기 와서 개미들을 보렴. 개미들은 서로 힘을 모아 부지런히 일한단다. 개미들은 여름 동안 열심히 일하고 가을이 되면 추운 겨울에 먹을 양식을 모으지. 부지런한 개미들처럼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늘 성실하게 살아가야 한단다. 엄마는 너희들이 하나님 앞에서 게으르지 않고 성실하게 살아가길 바란단다. 친구들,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녀들에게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지혜를 가르쳐 주었어요. 지혜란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고 성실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도 지혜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고 성실하게 살아가요. 우리 모두 지혜롭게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가 되기로 약속해요. 우리 다 함께 기도해요. 기도 손, 기도는. 하나님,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녀들에게 지혜를 가르쳐 주었어요. 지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고 성실하게 살아가는 것이라고 배웠어요. 우리도 지혜롭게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가 되도록 도와주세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수고하시는 의료진과 봉사자, 방역하는 분들의 건강을 지켜주세요. 그리고 병상에 있는 사람들이 빨리 건강을 회복하고 우리는 규칙을 잘 지키는 사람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도 예배 잘 드렸나요? 저번 주 기도하는 인증샷 잘 보았어요. 이번 주에도 미션이 있답니다. 잠언 일 장 칠 절 말씀을 종이에 쓰고 사진으로 보내주세요. 우리 도림교회는 성전 예배와 영상 예배를 동시에 진행 중이에요. 교회 학교 예배는 영상으로 드리지만 부모님과 함께 교회에서 담임 목사님의 설교를 들을 수 있어요. 사회적 거리를 유지하며 안전하게 예배를 드리고 있으니 우리 미취학부 가족들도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그럼 건강하고 씩씩하고 예쁜 모습으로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요. 친구들 안녕!
고맙습니다. 주일날 교회를 못 가고 집에서 예배 드리고 있어요. 코로나 걸린 사람들을 치료해 주세요. 예수님으로 기도합니다.
반가워 친구야 반가워. 예배하는 시간이 제일 좋아요. 랄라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 만나는 이 시간. 엄마 아빠도 손잡고 하나님 만나러 가요. 친구들과 인사해요. 반가워 친구야 반가워. 랄라라라라라라라 예배하는 시간이 제일 좋아요. 랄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 만나는 이 시간. 하나님 만나는 이 시간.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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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더와 느헤미야처럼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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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 위해 기도해요. 따라 따라. 하나님이 사랑하는 나라, 하나님이 사랑하는 우리, 두 손 모아 우리나라 위해 하나님께 꼭꼭 기도해요.
우리 친구들이 보내준 미션 인증샷 선생님이 잘 보았어요. 멋진 기도 포즈를 찍어준 우리 친구들 참 잘했어요. 이번 주도 미션이 있으니 예배 후 광고를 잘 확인해 주세요.
하나님을 가는 거야.
우리 친구들 정말 잘했어요. 이번에는 높이 높이 뛰면
하나님을 난 좋아. 좋아. 있나요? 어.
내가 내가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모든 걸 아시는 이제 발차기 준비할게요. 발차기.
하나님 사랑해요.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사랑해. 하나님 나는 좋아.
하나님이 나는 좋아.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내 마음 다해 내 힘 다해 하나님 사랑해요. 함께 찬양해요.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점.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